아, 주르님 12,000원 감사합니다. 또 벌써 뇌가 저려졌어.
다시 해보자.
이거는 진짜 각이 나는데.
다시
갱! 아, 제발 한 번에 뜨지 않을까? 그러니까 두 번을 볼 수 있어. 퀸과 미스포춘 한 번. 그렇지. 한 번만 해봐주면서 퀸까지 봐주면서 교환의 장은 또 용병이거든요. 됐다 됐다. 이제 진짜 뒤졌다. 저 패고 싶은 티모 사진 뭐냐고? 나야 이 자식아. <laughs> 팔모준이. 아, 총검 대천사 나왔는데? 아니 그리고 저번에 가고일 줬는데 괜찮던데 탐켄치한테? 아, 딱 이렇게 줬거든요. 총검 대천사 가고일인가? 아닌가? 총검 이온의 그거였나? 하여튼 줬는데 되게 좋던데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가엔도 좋아. 심지어 블루도 좋아요. 블루가 궁을 또 빠르게 쓰잖아. 요번에 버프 먹기도 했고 원래 켄치한테도 좀 괜찮고. 인피가 좀 적어요. 그래서 또 혼틈 진이 존나 세. 진이 진짜로. 진이 존나 세. 혼틈. 단결된 의지를 할까?
슬슬 재밌어지.
니코 두 개잖아. 이거 그냥 지금부터 템 받고 피관리 하겠습니다. 니코 두 개니까. 끄덕? 솔직히 끄덕 끄덕 끄덕. 오케이 끄덕. 탐켄치야 이거는. 8켄치야. 솔직히 말해서 사교육 위치 때문에 8켄치지 이거는. 많이 잡겠다 이제부터. 아니 이겨버릴지도? 나 진짜 미스포춘 개쎄가지고. 이거 주유포춘 개쎄거든요. 어차피 용병 보상에서 이제 아이템이랑 뭐 니코밖에 안 주는데 탐켄치 한 장 찾아서 이템 갖다 박으면 아이템은 그냥 무한정 복사야 돈이랑. 맞아 맞아. 아칼리는 인피 때문에 양각 보기가 힘들지. 그러니까 인피가엔 대천사가 제일 좋은데 인피는 카이사한테 호환이 안 되잖아. 은수 할게요. 은수. 수.
이 사람 캠 껐어. 이번 시즌 수은율 별로 안 좋다고? 아니야, 탐켄치 같은 거 좋아. 조금 가연보다 덜하긴 하죠. 이번 메타에 600점 올렸는데 사교계가 사기인 것 같아요. 차선님 다 알아 이 자식아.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. 니코 3개거든요. 또 1등인데. 와 개부럽다 탐켄치. 씨. 근데 연승 끊어주면서
한번 뛰어볼까?
탐켄치 2배럭 돌릴까 이거? 켄치템 또 만들 수 있거든요. 켄치로. 아 근데 1등이 어떻게 탐켄치를 먹냐. 7레벨 확공학인데 개버그인데. 이론상 나도 그러면 리롤의 장이니까 다음 턴에 떠야 되거든요. 뭐 하나가. 뭐야 이거.
서두를 것 없어. 무대가 날 기다린다.
오랜만에 사이온이나 할까?
피를 보고 싶군.
해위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 진수성찬이구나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해위 이 자식아.
한번 뛰어볼까?
탱켄치 쌍켄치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탐투 가자. 탐투. 말이 되냐고 씨. 말이 되냐고. 이게 말이 되냐고. 너무 맛있어.
막을 수 없지. 막을 수 없지.
고급 사료들이 넘쳐나요.
언제든 준비돼 있어.
돈 막 써도 됩니다. 장인식 탐앤탐스가 맞아. 아, 3일 연속 탐켄치 영상 올라가겠구만. 친구야, 이게 탐앤탐스야. 탐켄치 덱 이렇게 하는 거야. 아, 불츠 좋은 거 같은데요? 끌어서 하나 먹기? 나쁘진 않은데?
워워워워.
응, 커피 반이나 비어주지.
얘 하나, 얘 하나.
진수성찬이구나.
친구야, 할 말을 잃었어? 할 말을 좀 해, 그러면. 할 말을 왜 잃은 거야? 바로 파렵지식 탐앤탐스로 가버려. 레전드판 또 나왔네 그냥 씨. 탐켄치 할 때마다 나오네. 리중주 마렵다 진짜, 그죠? 이중주나 떠라 그냥 씨. 까비 삼치도 할 수 있는데 이거 먹으면 삼치 할게요. 구제불능 구원제 있 쓰도록 하겠습니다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성장이 곧
이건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. 카이사 개세잖아. reroll을 칠 필요가 없죠 제가. 졌다, 그죠? 카이사 존나 세가지고 진 것 같은데, 그죠? 아, 존나 세네 그냥 진짜. 8 8 8 8 8 8 8중주 8중주 바로 그냥 8중주로 가 씨.
서둘 곳 없어. 피를 보고 싶군. 내가 날 기다린다.
오늘 배운 대로 모렐은 카이사야 무조건 씨. 친구야, 탐켄치 이성 뽑을 수 있겠어? 8중주가 좋은 게 뭔 줄 알아요? 체력도 500 플러스 해줘. 거제가 또 좋긴 해. 수은 중독이야 이게. 3수은까지. 이러다 탐켄치 삼성되면 먹인 거 다 합쳐집니다. 친구야, 가갑인데 되겠어? 암살자로? 켄치는 탱도 되고 딜도 다 돼.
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.
암 카이사는 대천사지, 그죠? 바로 탐켄치 레전드 영상 보고 온 사람들한테 바로 또 탐켄치 영상 보여줘 그냥. 아 근데 거학 좀 무섭다. 일부러 체력 먹였거든요. 거학 1도 안 무섭구만 그냥. 씨. 밥값이 장난이 아니야. 탐엠 탐스 개지려. 이 친구 어떻게 친구야. 아 친구야 미안해서 어떻게 이거 안 가? 친구 안 나가? 어우야 템이 너무 많다 이거. 아 진을 써야 돼? 거학 탐켄치를 쓰자. 거신 뜯어먹는 거학 탐켄치 쓸게요. 예.
고통을 음미해 보실까? 폭식할 시간이다.
타멘 타멘 탐스까지. 아이씨 웅장하다. 타멘 타멘 탐스덱 파렵지식. 사료값이 늘어나가지고 이번 턴은 안 줘. 다음 턴 줄 거야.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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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거 빨리 템 좀 내놔봐.
벗어날 순 없다.
나 저기 수은 중독자야. 수은 바로 하나 더 줘.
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?
이건 워모그 써야 되겠다. 야, 너 이런 짜리 먹어라. 너 돈이 없다 친구야. 미안한데. 일성 탐켄치가 체력이 거의 이중주 받는 탐켄치보다 많아. 사격에 이렇게 카운터 칠 거야 나는. 쉽잖아요 사격 카운터. 사격이 앞에 탐켄치 두면 돼. 아까 카이사? 잘 도망갔잖아. 도망가봐. 도망가봐 친구야. 도망가봐. 이거는 도망갈 데가 없어요. 타멘 타멘 탐스라서.
야, 얘네 게사료 값이 너무 많이 든다 솔직히. 그죠? 아예 게사료 존나 존나 드는데? 게사료 값이 너무 많이 들어. 아니 돈 복사 근데 미치긴 했다, 그죠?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밥값이 너무 많이 드는 거 아니냐 이 쓰레기들아? 그래도 사랑해. 이게 가장의 무게거든. <laughs> 몇 개나 뜯었는지나 보자 이거. 버그야 이거? 아, 이거 버그야? 아니 이거 버그냐고 이거. 뭐 용병이야?
폭식할 시간.
죽자 친구들아. 그냥 깨달았다. 이걸로 1등 찍으러 가야 되겠다. 탐앤탐앤 탐스 많이 놀러오세요 진짜로. 저 창업했습니다.